안녕하세요, 고란입니다. 이번 영상은 5넴 광폭후에 마딜로 약 140 정도 나오는 택틱 알려드리겠습니다. 주의할 점은 이리야를 웬만해서는 10랭으로 쓰는 게 좋고요. 실전 가능성은 언제든지 있기 때문에 타이밍 맞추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이때 실전 가능성 방지를 위해 후질 캔슬을 합시다. 그리고 spiral wave가 들어간 걸 보면은 수캬루 쓰고 바로 쿄우카 씁니다. 그리고 유이 유버를 광크를 해줍시다. 살아남아야 되잖아요. 그리고 이렇게 자해를 하는 거 확인하고 바로 이리야 유버를 씁니다. 그리고 또 자해하는 걸 보고 미사토로 체력을 회복합니다. 이때 실전 가능성 나올 수 있지만 곧바로 이리야 유버를 써줍니다. 37초쯤에 수캬를 쓰고 쿄우카를 써줍니다. 그리고 유이유버를 광크를 하면서 실전 가능성을 낮춰줍니다. 그리고 이때 또 자해를 하는데 좀 딜 낮게 나오더라도 생존을 위해서 유버를 써줍니다. 그리고 26초쯤 미사토의 힐을 반드시 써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나중에 뒤져요. 네, 다음 유버가 나갑니다. 이때쯤 싹 유버를 써줍니다.
18초쯤에 유이의 유버로 회복을 시켜줍니다. 회복량이 은근 높습니다. 이때 유버를 딱 써줍니다. 9초쯤 미사토의 힐로 다시 살아납니다. 이때쯤에 이제 이리야 유버로 치고 2초쯤 수캬루 쿄우카 이런 식으로 딱 쓰면은 아까도 봤듯이 142만 이리야의 실전 확률을 낮추면서 최대한 딜을 뽑아내는 이러한 택틱입니다. 이 레사스 팔트 광폭 상태가 좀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지금 광폭일 때 빠르게 찍었습니다. 네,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.